텅비드 이로치 1링에서 잡았어요? 그럴 거예요 아마 1링. 솔직히 링 개수 그렇게까지 중요한지 잘 모르겠어요. RLA님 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악시킹 갈까? 딴딴딴. 아 뜨거워. 아! 두두두두두둔. 피하고 삭삭 쑥삭 쑥삭 슥삭 쑥삭 쑥삭 쑥. 거의 뭐 운전은 뭐 신 들렸죠 지금. 울트라 홀 그 자체야. 홀을 지배한 남자. 이게 바로 부스트 아니겠습니까? 부스팅. 말하자마자 얻어 터지네. 아, 이걸 울트라 홀? 완전 접수. 쓱싹 쓱. 아! 아! 예, 들어가 볼까요? 괜찮은데요? 야, 이거 가자! 잘 왔네. 3982. 이거 갑시다.
ポケモンゲットだぜ。
울썬문 다음에는 타이틀 제목은 아예 감이 안 잡혀요. 타이틀 제목은 감이 안 잡혀. 원래 예전에는 색깔별로 갔다가 골드 실버 갔다가 그냥 보석 계열로 갔잖아요. 루비 사파이어 이쪽으로 에메랄드 갔다가 다이아몬드 펄 했다가 갑자기 블랙 화이트로 다시 색깔로 넘어왔다가 거기까지 좋았어. 근데 XY서부터는 이제 감이 안 잡혀요. XY 갑자기 염색체 비슷한 그런 걸로 가더니 XY 하다가 썬문 가고 울썬문, 이제는 그래서 감이 안 잡혀요 타이틀이. 포켓몬스터 삼성, 포켓몬스터 애플이라고? <laughs> 뭐야, 미쳤어요? <laughs> 개웃기네 이분. 별 희한한 얘기 다 나오네. 어!
야, 생각보다 빨리 떠요. 야, 한 시간 만에 다 나오는 것 같은데? 노래 뭐야, 임마. 아니, 잘 뜨는데? 한 시간도 안 됐어, 이번에도. 잘 뜨잖아. 얘 근데 반동기 있어요? 반동기 있나, 이거? 얘 아마 명랑일걸? 반동기 없어? 아, 얘 덤벼들기 있네. 공격 감소하는 거. 귀찮은 거 있네? 얘 고집이 좋은데 저 싱크로 명랑 있어가지고 반동기는 없대. 아, 안 달어, 안 달어. 우와, 안 달어. 이 자식 뭐야 이거. 시저크로스? 아, 깜짝배기? 다 아닌데? 안 달아요. 너무 단단한데 이거? 렙업을 시키면 안 되는데 이거? 반피만 깎여도 울볼로 강 잡아요. 그럼 시저크로스 갈게. 그래. 잘 뜨는데요 생각보다? 야, 잠깐만. 이거 진짜 이거 도저히 안 되겠는데?
오늘 여기서 다 들어보시는 스팅님이었다고 한다.
야, 울트라비스트 세 번째 이로치. 이 녀석 왜 이렇게 안 잡혀 이거? 생각만 같아서 그냥 포톤가이저를 날리고 싶지만 이걸 누르는 순간 게임이 끝나버린다. 일단 자자자 칼등치기 갑시다. 칼등! 안 달아. 너무 안 달아. 야, 이건 더블 어택 좀 가야 될 것 같은데 너무 안 다는데? 이쯤 하고 잠깐만, 약을 좀 줄게. 얘 생각보다 되게 까다롭네요. 풀 회복약 줄게. 울벌 가자. 여기까지만 하고 울벌 갈게.
와, 데미지 봐봐. 12개. 넉넉해. 싱크로 안 먹으면? 뭐 잡는 거에 의미를 두고 있으니까. 척! 야! 야, 한 시간도 안 돼서 또 이거 좋아요. 이거 노래 각이요. 야, 보자. 사이드 체인지 뭔데? 안해, 안해. 닉네임 거꾸로 수박바. 아예 감사합니다. 거꾸로 수박바. 거꾸로 수박바. 야, 걔도 다세. 싱크로 어떻게 되는지 봐야 돼요, 이제. 자, 보죠. 싱크로 한번 볼게요. 명랑? 명랑이면 뭐 괜찮지. 명랑이네. 장난을 좋아해요. 막 엄청 좋을 것 같진 않은데 고집이 제일 좋은데 괜찮아. 이렇게만 해도. 애시당초 앵간이만 쓰면 되니까 저는. 야우. 리셋 하자고요? 그건 안 되지. 돌아가서 심판 좀 보게.
싱크로도 완벽한 이로치 내용 축하드려요.
아예 하나라님 감사합니다. 1,000원 감사해요. 아니 이렇게 빨리 뜰 거라고 생각 못했어요. 오늘 끝나기 전에 이거 또 잡네요. 어떻게? 근데 이게 좀 그거 한 게 같은 빛나는 부적을 갖고 계신 분들 보통 평균 4-5시간이야. 4-5시간. 보통 빛북 갖고 계신 분들 4-5시간인 거 감안하면 좀 제가 잘 잡히긴 하는 것 같아요. 이거 잘 뜨네 생각보다. 자, 한번 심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죠. 거꾸로 수박바. 야, 이거는 뭐 은왕관 2개 매겨야 될 판이야. 텅비드, 종이신도, 메시붕 잡았네요. 괜찮아, 이 정도면. 예, 이 정도면 그냥 괜찮죠.
얘네들 다 은한감 매겨야 돼요. 은한감들. 이제 그러면 나는 잡을 수 있는 거는 악시킹하고 전수목 나왔네요. 두 마리만 잡으면 울트라비스트 이로치는 다 끝나게 됩니다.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울트라비스트 이로치들을 잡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예, 봐주셔서 감사해요. 오늘도 생각보다 빨리 끝났네요. 좋았어. 다음에는 다른 이로치로 뵙도록 하죠.
Let it go, can't nobody go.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.